아니 800만원으로 이 스펙이 가능해? 아 진짜로? 아니 제 장비가 초라해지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아덴서머의 1궁수십니다. 일단 장비를 보고 좀 제가 놀랐어요. 저도 솔직히 적게 썼다고는 할 수가 없거든요. 저도 4천만원 정도 썼는데 커츠셋을 신발 빼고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궁수십니다. 궁수신데 장비가 저보다 좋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좋은 것 같은데 7명공의 티셔츠를 가지고 있어요. 와, 저도 6이거든요. 거기다가 5 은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레이크 가죽장갑, 파장, 드레이크의 가죽 갑옷, 그 다음에 신발까지. 가도만 좀 7이었으면 거의 완벽한데 투구 같은 경우는 좀 대용할 게 없어서 엘름을 쓰고 계신 것 같은데 장비가 이 정도면 상당히 하이 퀄리티 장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요정 중에 이 정도면 상위 클래스 장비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레벨이 56이에요. 여기가 신섭이기 때문에 레벨이 높은 거거든요. 자, 랭킹 확인해 보겠습니다. 랭킹 4등이야. 역시 궁수가 존나게 빠르구나. 저도 4층 사냥을 하지만 지금 사냥하는 게 기사보다 빨라요. 와, 어떻게 이 장비가 나오지? 운이 굉장히 많이 따라주신 것 같은데 변신 한번 볼까요? 영웅이 두 개, 아 영웅에서도 좀 짧게 갔나 보다. 잘 나오셨나 보다. 진리원 쓰고 계시고, 뭐 희귀 장판을 보자면 변신이 많이 안 깔린 거 보니까 변신에서 돈을 많이 아끼셨네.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 인형 볼까요? 인형 같은 경우는 아르피어 있으시고 드레이크 하나 있으시고, 아 여기도 좀 운이 따라주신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또 희귀 쪽은 두 개 빼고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 게임을 하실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장비가 진짜 넘사다. 와, 어떻게 이 장비지? 근데 귀걸이랑 민첩의 목걸이 2강짜리, 그 다음 민방이랑 영혼의 벨트 요렇게 깨고 계신데 현재 공이 46에 명중이 153입니다. 뭐 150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사냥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기 때문에 용던에서도 데미지가 조금 아쉽긴 해요. 46인 거 보니까 뭐 휘장 쪽이나 다른 쪽에서 조금 덜 빼신 거, 장판이나 이쪽에서 좀 덜 빠진 거 같은데 뭐 지금 현재 46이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휘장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라인 2단계, 아 두 번째 세 번째 라인 스택까지 찍으시고 두 번째 라인은 2단계까지 찍으셨네요. 아방이 132에 방이 108방입니다. 되게 준수한 것 같은데 스킬 한번 봐야 될 텐데 혹시 게일이나 이런 거 배우셨나? 일단 마법 쪽은 다 배우신 거고. 아 지금 스킬에 윈드워크랑 스톰샷까지 다 배웠어? 뭐 스킬을 거의 다 배웠는데? 게일 요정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이 정도 스펙의 기사면 제가 지금 양검 들고 115방이거든요. 제가 못 이길 것 같거든요. 약간 컨트롤하면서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이렇게 변신이나 인형 다 있고 장비까지 다 있고 뭐 지금 휘장도 찍고 있고 이 정도면은 랭킹도 4등이고 뭐 랭킹 버프까지 하면 굉장히 훌륭하게 키우신 것 같은데, 아, 괜히 제가 되게 부끄러워지고 괜히 제가 이상한데 돈 쓴 것 같고 약간 왜 그런 느낌이 들까? 와, 일단 서버에서는 1공수라고 하시니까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한 800만원 정도 쓰고서 이 정도 장비를 맞출 수 있나요, 여러분들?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저도 몇 천만원 쓰고도 간신히 이렇게 장비를 맞췄는데 지금 장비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여러분 이 정도 가격이면 이 정도의 장비를 맞출 수 있는 겁니까?